주님께 모든 것을 감사하며 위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성경에 이름만 계속 기록되어 있는 곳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성경을 탁 열면은 마태복음서부터 열면은 금방 이름이 쫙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 1장에는 누가 누구를 낳고로 시작해서 누가복음 3장에도 이름이 쭉 나열되어 있고요. 창세기 5장에는 이름과 함께 죽고 죽고가 납니다. 낳고 낳고가 아니라 죽고 죽고로 나오죠. 그리고 모세오경과 역사서에서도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이 여러 챕터가 있어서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지루하게 느껴지기조차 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버릴 곳이 하나도 없는 곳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마감하면서 동역자들의 이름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진을 보고 있는 느낌입니다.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뺑 둘러서서 평신도 사역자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사진을 찍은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는 마치 요즘 복고풍이 있죠. 복고풍의 영화나 사진 중에서 전구를 탕 터트리면서 찍은 그런 흑백 사진을 보고 있는 느낌을 우리에게 주는 챕터입니다. 생각 같아서는 이분들 중에서 몇 분을 우리 교회에 초빙해서 간증 집회를 갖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나름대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간증들이 다 있습니다. 있게 마련입니다. 또 간증이 있어야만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과연 어떤 사람들이 기억되어지고 있는가? 무엇 때문에 그들이 기억되어지고 있는가? 또 어떤 간증이 그들에게 있고 또 그들에게 있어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몇 사람을 간증자로 세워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 그들은 왜 사도 바울에 의해서 기억되어지고 있는 간증자들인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뵈뵈 자매입니다. 이름도 이상하죠? 베베입니다. 베베. 그래서 영어로 하면 피비라고 합니다. 바울이 가장 먼저 자신 있게 추천하는 그런 자매입니다. Sister 베베는, 그 뵈뵈 자매는 겐그리아라는 고린도의 항구 출신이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경제적인 후원을 받습니다. 그 후원자가 바로 뵈뵈 자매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뵈뵈를 뭐라고 소개하냐면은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라고 소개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처음에 천막을 기우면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을 텐트 메이커라고 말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자비량 선교사라고 또 말을 합니다. 자기가 벌어가면서 자기 돈으로 선교하며 사역하는 목사나 선교사들을 텐트 메이커라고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고 사역이 커지면서 자비량 선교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경제 후원이 필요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뵈뵈자매는 우리말로 하면, 요즘 말로 하면 물질 후원 동역자였습니다. 너무 귀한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뵈뵈자매에게 바울은 뭘 맡겼냐면 로마서 편지의 그 전달을 맡깁니다. 당시에는 편지를 전달한다는 게 요즘 이메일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두루마리에 기록했으니까 로마서 한 권의 책이 당시에는 아마 큰 보찜으로 2개 정도에 해당하는 두루마리 편지였을 겁니다. 이것을 뵈뵈자매에게 맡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임무였습니다. 감리교가 미국에 처음으로 정착되어서 감리교가 참 열심을 다했을 때죠. 열심을 다했을 때 그때 유명한 한 분의 자매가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이름이 Sister Phoebe, Sister Phoebe, 뵈뵈 자매였습니다. 그분에 대한 전기를 신학교 교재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성경에 나타난 뵈뵈 자매처럼 교회를 돕고 후원하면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자기 집 자체를 개조했습니다. Remodel 했어요. Remodel 한 거예요. 가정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뭘 만들었냐면 성경학원으로 개조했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그분을 통해서 많은 감리교 목사님들이 배출되었습니다. 미국 감리교 역사에 큰 획을 그었던 분입니다. 기도에 힘썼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데 힘썼고 어려운 분들을 돕고 상담하는 데 힘썼던 그런 자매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자신 있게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간증 있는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만난 간증, 주를 위해서 섬김의 일에 참여했던 간증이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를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모아서 물질로도 주님을 섬기는 심정으로 사역에 참여하는 동역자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간증자를 한번 소개합니다. 물론 여러분 잘 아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입니다. 도저히 빼놓을 수 없는 그런 부부죠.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을 만납니다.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을 만났던 사람인데 고린도 하면은요, 말썽도 많았지만 바울로서는 잊을 수가 없는 곳이 고린도였습니다. 뜨거운 교회였어요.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참 굉장했을 겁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어떤 분들이기에 바울이 잊지 못하고 동역자로 내세우고 있습니까? 그분들은 복음 증거를 위해서 첫 번째로는 이사를 마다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에서 고린도로 이사를 했고요. 고린도에서 복음을 위해 헌신하면서 에베소로 이사를 했습니다. 또다시 에베소에서 로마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로마로 들어갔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사는 하는 인사는요, 되도록이면은 여러분 가운데 복음 증거하기 쉬운 곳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연세 드신 분들은 노인 아파트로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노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교회 봉사하기 쉬운 곳으로 이사를 하십시오. 되도록이면은 이곳 마틴스빌 또는 인근 지역으로 이사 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laughs> 예, 할렐루야. 네. 예, 그래서 정말로 교회 봉사와 섬김이 쉽도록 여러분들 거주지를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거기만 그치는 게 아니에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자기 집을 전부 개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 교회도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교회는 우리처럼 이런 교회가 아니었고 가정교회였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말로 하면 둥지입니다. 우리 교회로 말하면 둥지에 해당합니다. 둥지 인도자로, 또 둥지지기로, 또 둥지원으로 섬기면서 기꺼이 자기 집을 개방하면서 둥지 예배 처소로 개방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쉽게 얘기할 게 이거예요. 뭐냐면요, 우리 라이프스타일이 바뀌면요 재미있습니다. 라이프스타일이 안 바뀌면 어려워요. 부담이 되고요. 믿는 것이 쉬워지고요. 모여서 찬양하고 나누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집이 좀 좁으면 어떻습니까? 좁으면 빽빽하게 들었으면 더 꽉 찬 것 같죠. 근데 집이 좁다고 안 하는 건 그건 that's no excuse. 여러분, 정말 러시아 문호가 개방되고 저희 집에 처음으로 방문했던 러시아 사람이 누구냐면 빅터 킴이라는 블라디보스톡 대학의 학장이었습니다. 총장이었죠. 부총장. 고려인이었습니다. 저희 집에 왔어요. 저희 집에 왔는데 이제 혼자서 맞이할 수 없으니까 우리 그때 그 당시엔 제가 신학교 다닐 때인데 그 사람들 친구들 다 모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 20명, 15명, 20명이 모였어요. 근데 제가 기타 그때는 그 당시에는 잘 쳤어요. 그래서 기타 치면서 찬양 인도하고 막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찬양 인도하고 말씀 나누고 또 돌아가면서 간증하고 이랬거든요. 그때 빅터 킴이라는 분이 고려인인데 한국말을 조금 북한말로 조금씩 하시는 분이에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크리스찬들 참 이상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술도 아이 먹고 어찌 그렇게 재미있게 놀기요? 하면서 얘기해요. 어떻게 재미있게 노느냐 이거예요. 술도 안 먹고. 자기 인생에 있어서 술 먹지 않으면 재미있게 논 적이 없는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우리가 모여서 둥지 예배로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사람 눈에는 노는 걸로 보인 거예요. 여러분, 라이프스타일이 바뀌면은요 재미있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또한 자기 목이라도 내어주는 사람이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들은 어찌 보면 행복한 사람들이었어요. 살아가면서 자신들의 목이라도 내어놓고 싶을 정도로 존경하고 사랑할 만한 사도가 있다는 것, 보통 행복이 아닙니다. 보통 행복이 아니에요. 바울은 자기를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변에 많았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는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로 나를 사랑하였다. 놀라운 얘기입니다. 저도 참 행복한 목회자예요. 사도 바울하고 저하고 어떻게 감히 비교를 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러나 여러분의 사랑을 참 많이 받고 있어요. 저희 집사람이 그렇게 된 후에 제가 살림을 하잖아요. 설거지도 하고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도 잘 끓이고 찌개도 잘 끓입니다만 잘 못하는 게 밑반찬을 잘 못해요. 뭐 김치 담그는 거 이런 거에 어찌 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걸 꼭 이렇게 챙겨서 주시는 분이 계세요. 떨어질만 하면 또 챙겨주시고 떨어질만 하면 챙겨주시니까 이게 큰 사랑이에요. 뭐라고 다 표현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러니 저만큼 행복한 목회자도 많지 않을 거예요. 저희 집사람 뭐 아무것도 못하니까 제가 이렇게 가끔, 그러나 설거지는 합니다. 잘해요, 설거지는요. 그렇지만 이렇게 못하는 그거를 탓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게 여러분이 해주시는 그 사랑, 베푸시는 사랑 때문 아니겠어요? 근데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하고 묵상해 보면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들이 그렇게 목이라도 내어줄 정도로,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로 사랑한 것은 사도 바울 자신이 그들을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목숨을 내놓고 사랑하지 않았다면은 그들이 그런 사랑을 베풀 수가 없죠. 이것이 동역입니다, 여러분. 함께 서로를 진실되게 위하는 마음이에요. 복음 안에서 복음 때문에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고 사랑하며 그것이 너무나도 진실되기에 눈물겹고 감동이 넘치는 사랑. 그것이 진실된 동역입니다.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서 이루는 사역이기 때문에 기억만 하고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돌아요. 그렇죠? 세 번째 간증자를 보십시다. 세 번째 간증자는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였습니다. 바울의 그 회심의 배후에는 그를 위해서 기도했던 친척들이 있습니다. 먼저 예수를 경험하고 먼저 예수를 믿었던 친척들, 그들이 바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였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함께 갇혔었고 복음 사역에도 동참했던 동역자였습니다. 여러분, 뒤에서 위하여 기도해주는 중보 기도자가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내년부터는 우리도 중보기도 팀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참 여러분들이 도와서 열심히 하실 것으로 믿어요. 이게 얼마나 귀한 사역인지 이루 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 간증자를 보면은요, 루포와 그 어머니라고 말합니다. 따라합시다. 루포와 그 어머니. 마가복음 15장에 보면요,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말합니다. 재수 없이 끌려와서 우리 주님 대신 십자가를 지었던 시몬이었습니다. 그 시몬의 아들과 그 시몬의 아내를 바울이 동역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레네 시몬이 누굽니까? 여기서 구레네라고 하면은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도 아프리카의 리비아 정도의 위치입니다. 그곳에서 온 시몬, 그는 사람들의 행렬 홍수와 함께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계신 광경을 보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시민들과 함께 따라가서 구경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로마 병정이 탁 집어서 예수가 자꾸 쓰러지니까 재수없게 뽑혀가지고 걸린 겁니다. 그 당시 사형틀인 십자가는 아주 흉악범들의 형틀이었으니까 십자가를 지라고 했을 때 아마 별의별 생각을 다 했을 겁니다. 혹시 이러다 나보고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 아니야? 오늘 재수 온 붙었다 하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던 그가 나중에 자기가 진 십자가가 과연 어떤 것인가를 알았을 때 얼마나 감격했을까? 마가복음 15장에는 이렇게 그를 소개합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 왜 이렇게 장황하게 썼을까? 당시 마가복음의 수신자는 로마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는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을 기록한 거예요. 알렉산더와 루포입니다. 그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때 받은 충격 때문에 변화가 있었기에 이렇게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16장 본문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고 바울이 천거를 합니다. 여러분, 구레네 사람의 와이프를 바울은 자기 어머니처럼 모신 것입니다. 재수 더럽게 온붙어서 십자가를 졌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인 횡재를 놔떠 맞은 거예요. 그래서 그 후광으로 그 아들인 루포와 루포의 어머니가 바울의 동역자의 반열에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에게 대입을 해봅시다. 어찌 보면요, 우리도 구레네 사람과 비슷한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어쩌다 친구가 준 설교 테이프를 듣고 은혜 받은 사람, 어쩌다 속이 뒤틀려서 부흥 집회에 참석해서 은혜 받고 깨진 사람, 어쩌다 새벽기도, 어쩌다 수요성경 공부, 어쩌다 토요 새벽기도에 나와서 은혜 받은 사람.
어쩌다 트레스티아스에 참석하고 은혜 받고 깨진 사람 다 구레네 시몬 같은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는 모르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압니다. 우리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이 얼마나 큰 영광과 얼마나 좋은 그런 존귀의 자리에 들어가게 될지 우린 지금 몰라요. 구레네와 그 아들 루포 그리고 그 어머니 같은 경우입니다. 구레네 시몬은 몰랐어요. 그러나 그 후에 그가 받은 후광은 엄청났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우리 모두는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다. 그때 왜 나만 이런 십자가를 져야 하는가 불평이 나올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런 불평과 원망이 나올 때 여러분 구레네 시몬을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은 아무 뜻 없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 것 같지만 나중에 가보면 안다는 거예요. 나중에 가면 허파가 확 뒤집어지는 오열과 감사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그렇게 고백할 겁니다. 그때 내가 그 십자가를 감사함으로 질 것, 불평하지 말 걸 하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뜻과는 관계없이 십자가를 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감사함으로 지십시오. 주님을 생각하면서 지십시오. 루포와 그 어머니의 간증을 우리 모두 기억하십시다. 다섯 번째 마지막 간증자예요. 로마의 귀족들입니다. 헤롯 대왕의 손자인 아리스토블로, 클라디오의 황제의 비서인 나기수, 집정관의 비서인 네레오 등 로마의 귀족들 이야기를 그는 담고 있습니다. AD 95년경에 도미티아누스 황제는 크리스천들을 몹시 박해했습니다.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바로 밑에 집정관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집정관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플레비오누스 클레멘스라는 집정관이었습니다. 그가 크리스찬이었던 사실이 나중 역사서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네레오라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네레오는 그 집정관의 비서였습니다. 어느 날 원형 경기장에서 크리스찬들이 화형을 당하면서 또는 사자에게 먹히는 순간에도 불구하고 찬송하면서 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깊은 감동을 네레오가 느낍니다. 아니, 저렇게 저들을 죽어가는 순간에도 저렇게 찬송할 수 있을까 하면서 저를 저렇게 변화시킨 예수, 그분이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궁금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 차에 사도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받아서 드리고 열렬한 동역자가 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주님께 어떤 인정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만약 나중에 예수님을 위한, 여러분을 위한 그러한 비문을 여러분의 자손들이 작성한다면 어떻게 쓰기를 원하십니까? 성도 홍길동 여기에 잠들다. 그냥 그렇게 쓰여지기를 원하십니까? 제 사는 곳에 거기 Moravian Cemetery가 있거든요. 그곳에 가니까 비문이 그런 게 있어요. 부지런한 내 딸 여기 잠들다. <laughs> 부활의 때 제일 먼저 깨어날 것이다 하고 써놨어요. 그 옆에 보니까 참 말 많던 내 아내 드디어 입을 다물다. 그를 깨우지 말라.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은 어떤 비문을 원하십니까? 이러한 개인적인 사정과 간증 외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같이 하면 쉽게 이루어지는 사역에 있어서 몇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강해를 마치면서 이 교훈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십시다. 이 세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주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느낄 때 사도 바울은 마치 슈퍼스타 같이 느껴집니다. 강인하고 완벽하고 외골수이고 능력도 많고 해결사인 것처럼 느껴져서 뭐든지 그분의 손이 닿으면 척하고 해결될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도 바울은 정말 사도서신을 쭉 읽어보면 그분은 뭐든지 할 때마다 team ministry를 하셨던 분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고 그분들을 통해서 동역자로 세워서 함께 사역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재주 많고 똑똑한 사람은 자기가 다 해버립니다. 다 해버려요. 성질 급한데 뭐 그거 다 어떻게 기다려요. 그렇죠? 다른 사람들을 기다려줄 줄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혼자 해버립니다. 그런 사람은 달란트가 많기 때문에 자기가 받은 달란트 분야에서 조금 자기보다 적게 달란트를 받은 사람을 이해하고 기다려주지 못하고 있어. 일의 효율성을 생각하기 때문에 혼자서 그냥 해버려요. 혼자서 해버리는 게 빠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함께하는 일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작은 지도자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큰 지도자는 되지를 못합니다. 군대로 말하면은 지휘관형이 아니라 참모형입니다. 성경은 동역자를 구할 줄 알고 함께 일할 줄 아는 리더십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숨기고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은 리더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입니다.
능력 중에서도 가장 큰 능력은 반복되는 이야기 같지만 함께하는 능력입니다. 어떤 사람이 진실로 능력이 있는가? 자신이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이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의 힘을 빌려 일을 함께 하도록 하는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은 자신은 직접 그 일에 달란트가 없어도 좋습니다. 성도의 실은 삶은 우리의 삶이 어떠냐면 동역의 삶이고 함께 어우러지는 삶입니다. 우리가 하는 교회의 모든 일은 바로 함께 어우러져서 이루어지는 그런 사역입니다. 그래서 시편 우리가 잘 아는 133편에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고 다윗은 감탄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도가 가장 파워풀한 기도입니까? 소리 지르며 부르짖는 통성기도 파워풀하죠. 금식하며 흉악의 사슬을 끊는 금식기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가장 능력 있고 파워풀한 기도는 합심기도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시게 하시리라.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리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려니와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 성경 읽을 때 이걸 꼭 뭘로 삼겹줄이 아니고 삼겹살이라고 읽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당황한 적이 여러 번 있어요. 아, 삼겹살이 강한가 하다가 보니까 삼겹살이 아니라 삼겹줄이야. 여러분. <laughs> 그 다음에 성경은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내가 파트너가 된다는 뜻입니다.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뭐든지 혼자 하려는 사람을 세상에서는 독립심이 강하다고 좋게 지칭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히려 그런 사람이 가장 약한 사람이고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교훈입니다. 남이 나를 돕는 동역자가 되는 것보다 먼저 내가 남을 돕는 동역자가 되십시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이 마지막 진실. 여러분 참 불편한 진실일지 몰라요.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다. 남이 나를 돕는 동역자일 때는 잘해요. 내가 회장이고 똘마니들은 부회장이고 총무니까 잘할 줄로 믿고 그렇게 나가요. 근데 그 순서가 바뀌어서 회장직을 물러나고 내가 총무가 되잖아요. 그럼 일 안 해.
그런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참 의외로 많아요. 남이 나를 돕는 동역자일 때는 잘하고 내가 남을 돕는 동역자일 때는 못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지난 1년간 기초 다지기 작업을 했습니다. 참 감사하죠. 많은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관념과 생각이 조금씩 바뀌면서 다져져 왔습니다. 터전을 마련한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도약을 해야 할 때입니다. 도약은 숫자적인 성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사도행정적인 교회의 일을 해야만 합니다. 교회 사회에 대한 책임과 사명도 조금씩 감당해 나가면서 그 지경과 폭을 넓히고 의미 있고 감동 있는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해나가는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동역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서로 동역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너무 똑똑하다 보면은 남을 품는 아량이 없어집니다. 실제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남의 실수를 용납하고 포용하는 아량도 있어야 합니다. 내가 너무 잘한다고 생각하고 여태까지도 이런 방식으로 잘해왔다고 생각하면은 계속 혼자만 달리게 되고 그 결과로 옆에 있어야 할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잃어버리고 맙니다. 이제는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혼자 하면 게 편하고 잘한다고 생각하죠. 혼자 막 하면은 부인이나 남편이 야, 혼자 잘해봐. 항상 혼자 해왔는데 하면서 쓱 비켜줍니다. 비켜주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시간이 오래되면은 같이 하는 일이 없다 보니까 늙으면 힘들어져요. 나이 먹으면 힘들어집니다. 왜? 같이 나눌 게 없어지니까. 우리 모두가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남을 품는 아량이 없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을 좋아해야 합니다. 아멘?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이것은 영어 단어에서도 잘 반영되고 있어요. 회중, 교회의 회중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는지 아시죠? 잘하는 말이에요. congregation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congregation이라는 말은 동사형으로 말하면 congregate, 모이다라는 뜻입니다. 모이는 회중이란 말이 congregation입니다. 근데 거기서 나오는 형용사형 보면 너무 기가 막혀요. gregation이란 말이 gregarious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럼 무슨 뜻입니까? 사람들과 함께 모이고 함께 모이느라는, 잘 어울리라는 그런 의미에서 전용된 sociable이란 말이 gregarious라는 말하고 동의어입니다.
여러분, 천성적으로 깍쟁이처럼 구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서울 출신이고 고향이 서울이고 서울에서 항상 자라다 보니까 서울 깍쟁이에요. 서울 깍쟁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 좀 깍쟁이에요. 저도 한때 그랬습니다. 내일 내가 하고 내일에 내가 간섭 안 하고 간섭받기 하기 싫고 간섭받는 것도 싫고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누가 고통스럽습니까? 깍쟁이처럼 구는 내가 오히려 고통스럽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의 일생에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 투자하시겠습니까? 우리 혼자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힘을 합해서 동역한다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의미 있는 짭을 마지막 때에 주실 겁니다. 함께 어우러져서 이루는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실 겁니다. 여러분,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매달리십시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 사모하고 매달려 보십시오. 한 번밖에 없는 우리 인생 헛되이 보내지 마십시다. 같이 하면 쉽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같이 하면 쉽다는 이 말씀으로.